구독과 좋아요 쿡 눌러주세요. 2차 부등식의 풀이 4공간 수학. 첫 번째입니다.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실근. 그러면 2차 방정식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써볼까요? Ax제곱, 그렇죠. Bx 플러스 c는 0. 방정식은 등호 있어야 되죠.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우리는 알파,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서 알파가 베타보다는 작다는 전제하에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얘가요 0보다 크답니다. 이거의 해는 어떻게 나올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거보단 작고 x는 알파보다 작고 또는 x는 그렇죠, 베타보단 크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두 번째, 이번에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요 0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이때 해는 어떻게 나올까요? 그렇죠. 샌드위치라고 낑깁니다. 알파보다는 크고요, 베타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2차 부등식을 이번에는 작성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작성할 수 있을까요? 해가 첫 번째 아까 한 것처럼 낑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알파보다는 크고요, 베타보다는 작았을 때, 또 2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부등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x-알파, x-베타 0보다 작다. 그래야 낑기죠. 이걸 그냥 풀면 됩니다. 이걸 전개를 싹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0보다 작다. 요게 된다는 거죠. 쉽지요? 어렵진 않습니다. 두 번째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 자리가 없으니까 여기다 한번 할게요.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죠? 이게 0보다 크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나올까요? 그렇죠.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0보다 크다.
여기의 차이점 뭘까요? 얘하고, 즉 여기죠. 0보다 크냐 0보다 작으냐 그 차이뿐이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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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을 무제한으로 해도 아깝지 않습니다. 시험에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일단 2차 방정식이 있어야 되겠죠? 아까 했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뭐다? 0이다. 그쵸? 이거의 두 근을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알파, 베타라고 해봅시다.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를 알아낼 수 있어요. 이 계수를 가지고요. A, B, C를 가지고. 마이너스 뭐죠? 그렇죠. A분의 B. 알파, 베타 곱한 건 어떻게 될까요? 알파, 베타 곱한 건 어떻게 돼요? 그렇죠. A분의 C가 되겠죠. 중요한 거는 두 근의 합은 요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가 곱하지 않습니다. 잊어먹지 마세요. 알파, 베타는 뭐라고요? A분의 C, 음수가 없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라고요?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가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